안녕하세요. 워라밸 시대에 성공하는 일 습관 보이게 말하라 문성후입니다. 특히 우리 사원 대리분들 직장 커뮤니케이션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으실 겁니다. 그런데 워라밸 시대의 직장 커뮤니케이션은 사실 좀 달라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 하시면서 아, 이게 진짜 내 마지막 보고다 라는 거는 퇴사하실 때, 사표 낼 때밖에 없습니다. 연락의 연자가 무슨 연자인지 아시죠? 바로 이어지는 겁니다. 집중해서, 포커스해서, 요약해서, 정리해서 상담을 할 수 있을까? 세 가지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제부터 수준별로, 단계별로 보고와 연락과 상담을 배우셔서 워라밸 시대 균형 잡힌 삶, 직장과 삶의 균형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